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제가 유튜브로 하는 것은 바른 진리의 말씀을 전해서 믿음을 세우고 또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 공산주의, 신천지는 교회가 아닙니다. 여호와의 증인에게 묻는 8대 질문, 안식교인에게 묻는 10대 질문, 안상호 하나님의 교회에 묻는 21가지 질문, 책을 내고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성경 공부는 내비게이터 입문편, 그리고 제가 쓴 제자반 성경 공부, 또 제가 쓴 잠언 속에 숨겨진 비밀을 올렸습니다. 혹시 이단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제 유튜브를 소개해 주시고 또 제게 전화를 걸어서 상담을 할 수도 있습니다. 010-3728-5591입니다. 이미 유튜브를 보고 돌아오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오늘은 욥기 16장 1절로 4절 말씀을 가지고 재난을 주는 위로자라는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욥이 고난을 당하자, 재난을 당하자 욥의 세 친구들이 위로하러 찾아왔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 나아만 사람 소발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들은 멀리서 욥의 형편을 보고서 땅에 앉아있는 욥을 보고서 티끌을 날리고 소리내어서 울고 밤낮 7일 동안을 땅에 앉아서 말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너무 어려운 형편을 보면은 말문이 막히듯이 이들도 말문이 막힌 것입니다. 일주일을 그렇게 지난 다음에 이제 욥의 친구들이 욥을 위로한다는 말이 이제 위로가 아니라 오히려 욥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재난을 주는 위로자가 되었습니다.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다 하겠느냐? 그 욥을 보고 생각해 보라. 죄 없이 이런 일이 있겠느냐? 그러니까 욥이 하는 말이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나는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너희들이 행악자가 되지 말아라. 나는 의롭다. 그 친구들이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왕골이 진풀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네 자녀들이 죽은 것은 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 욥이 마음이 아프지요. 나는 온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내가 하나님께 아뢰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이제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하는 말이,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 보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은 듯 하나 다 보시느니라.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아, 네 말에 의하면 나는 정직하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 보신다 말이지. 그러니까 욥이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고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너희는 지금 거짓말을 지어내는 사람들이다. 나는 하나님께 호소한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하는 말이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네 입이라. 어째 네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네 눈을 번뜩거리며 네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네 입을 놀리느냐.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냐. 네가 왜 그렇게 불만스럽게 하고 눈을 번뜩거리느냐. 너가 죄인이면서. 그러니까 욥이 이야기에 또 합니다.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그 친구들에게 호소해요. 너희가 어찌 하나님처럼 나를 이렇게 말로 짓부수냐. 나는 너무 괴롭다. 나는 하나님께 호소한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또 이야기합니다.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네 악이 크단 말이야. 과부를 빈손으로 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으니까 이런 일이 당하지 않냐.
그러니까 욥이 참 한탄스럽죠. 또 욥이 말합니다. 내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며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아보아 주었으며 불의한 자의 턱뼈를 부수고 노획한 물건을 그의 쇠에서 빼내느니라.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 아버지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여 노라. 아, 너희는 내게 고아를 빈손으로 보내고 과부를 빈손으로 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는다 그러지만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아비처럼 했다. 이렇게 평행선으로 가면서 욥의 친구들은 욥을 정죄하고 욥은 변명하고 의롭다 하고 끝이 없으니까 마지막에 엘리후가 화를 냅니다. 엘리후가 화를 낸 것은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를 의롭다 하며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는 것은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이 정죄한다는 것이지. 그러면서 이 엘리후가 아주 무서운 말을 해요. 욥이 무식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도다 하리라. 나는 욥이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하노니 그의 대답이 악인과 같음이라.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한다. 여러분, 위문이 피문이란 말처럼 이 친구들은 욥을 오히려 마음을 상하게 하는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 된 것입니다. 성경은 말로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고 위로를 하고 말로 상처를 준다 했습니다. 이사야 50장 4절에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규율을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그 말씀을 깨닫게 해서 곤고한 사람을 은쟁반의 금사과 같은 말로, 적절한 말로 도와줄 줄 알게 하신다. 잠언 12장 18절에 보니까 칼로 찌른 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칼로 함부로 찌른 같이 세치혀로 함부로 사람을 상처를 줘서 칼로 입은 상처는 쉽게 낫지만은 세치혀로 입은 상처는 낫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유대인 랍비 가운데 헤럴드 쿠시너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신학자도 되는데 이분이 책을 짓기를 왜 착한 사람에게 나쁜 일이 일어날까? 왜 착한 사람에게 나쁜 일이 일어날까? 이 책은 자기의 이야기입니다. 자기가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아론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아론이 3살 때부터 아이가 성장하지 않고 이상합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으니까 조로증이 걸렸다는 것입니다. 성장하지 않고 늙는 병입니다. 그래 아이가 3살 때부터 이제 늙어갑니다. 그래서 결국 14번째 생일을 지난 다음 날 죽었는데 그 기간 동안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근데 많은 자기 아는 사람 친구들이 와서 자기를 위로한다는 말이 오히려 자기의 듣기에 고통스러운 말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랬을 것 같아요. 욥의 친구처럼 죄를 회개하십시오. 이런 일은 그냥 일어나지 않습니다. 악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입니다. 아마 이렇게 정죄를 한 것 같아요. 또 자기가 다른 사람, 비슷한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한 20년 동안 위로한다는 말이 오히려 아픈 말을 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셜 비 로젠버그는 비폭력 대화에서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말은 어떤 말이냐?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대화는 사람들을 자신의 도덕적 가치관을 가지고 분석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대화는 사람들을 자신의 도덕적 가치관을 가지고 분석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다. 그 욥의 친구들이 내 아들들이 저렇게 죽은 것은 다 죄 때문이다. 내가 고아를 빈손으로 보내고 과부를 빈손으로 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겠느냐. 여러분, 우리도 이 말로서 분석하고 판단하고 정죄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은 너희 말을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 해야 됩니다. 거기서 지나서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이건 악한 것, 이건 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이기주의자야. 벌써 판단한 것이죠. 정죄한 것이죠. 너는 틀렸어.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22절에 형제를 가리켜 미련한 놈이라 하면 지옥불에 들어간다 그랬어요. 여러분, 형제를 향해서 미련한 놈이라 말 안 해봤습니까? 그 미련한 놈이라 하는 건 벌써 판단하고 정죄한 것이죠.
이것은 벌써 내가 하나님의 위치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을 동안에는 우리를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정죄하지 않, 나도 너희를 정죄하지 아니하니. 언제 하나님이 판단하고 정죄합니까? 이 땅을 떠났을 때, 그때 하나님이 판단하고 정죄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함부로 미련한 놈이다, 나쁜 자다, 이기주의자다, 저 사람은 틀렸어. 하나님의 위치에서 판단하고 정죄함으로 죄를 짓고 상대방에게 아픔을 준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5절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마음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찾아가서 같이 울어주십시오. 욥의 친구들이 그 욥과 함께 울고서 서로 포옹하고 거기서 끝났다라고 한다면 아마 좋은 위로자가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이 분석하고 나름대로 판단하고 정죄했기 때문에 재난을 주는 위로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는 자와 함께 같이 울어주는 진정한 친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